죽어라. 나이스! 도벽카밀. 아주 오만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란검 시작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게임 집중 좀 하고. 그래서 조합은 우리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초반에 끝낼 수 있으면 진짜 좋겠다. 근데 정글이 좀 잘하시는 분이니까 믿을만해. 믿습니다. 레네키아나 앨리스다. bottom은 이 대 이로 이기겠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안돼, 돈 또 들어온다.
기껏 해봐야 딱 중간 가겠군.
아, 개손해. 떴냐? 오 원. 오 원 정도면 뭐 한 대 정도는 맞아준다. 이제 분노 쌓아서 카밀도 압박이 좀 심할 거야. 이 정도면. 더블유 한번 쓸 텐데.
미래가 준비된 될
제발. 아여 씨. 분노 아껴야겠다.
지금 받아치는 거야? 어리석긴.
와, 이게 닿네.
뻔한 수작이라니.
킨드레드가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퍼스트 블러드.
아, 미드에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미드 정글 싸움 안 좋은데.
선택지는 언제나 둘이야. 내 쪽 아니면 틀린 쪽.
집 가셔야 될 텐데. 아, 나도 집 가야 되는데. 아, 씨에스 저거 두 개! 아, 기분 너무 나쁜데, 이거? 아, 어디까지 오냐?
우릴 본 순간
도란검 하나 더 사왔네. 나도 도란검 사야지. 아, top dive가 세게 나오는데. 어, 내가 맞아버렸네, 이거.
아니라면 지금부터.
적을 처치.
나이스, 미드 정글. 포션 한 개 남았고.
끝을
킨드 아래.
도망치기냐?
어우, 씨. 가기 좀 무서운데, 나? 뭔가 핑와는 깨지기 싫어서 가긴 했는데, 독이 돼버렸네. 나 육 렙 되는데. <clears throat>
그 무엇도 날 막을 순 없어.
음, 좀 아깝다. 어, 이거 안 먹고 가네.
피가 넘치는군.
아싸, 이십 원 개꿀. 지나가는 길에 이십 원 먹었다. <laughs> 카밀 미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Mid nice. 잘 잡는데 mid. 오케이, 딜교환 이득. 킨드레드가 어디 top 올라나 이거 한번? 아, W. 킨드 아래. 분노가 삼십이니까 지금 싸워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가씨,
Bottom 이겨라, 화이팅!
처치했습니다.
우리 bottom 이겨라.
기다리면 언제나 새로운 보상을 약속하지.
아, 저거 올 때 W를 받고 싶은데, 아, 저거 이 판정이 더 좋네.
적응하세요.
카밀 이제 좀 압박 받을 텐데 저거 피 없어서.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냐?
킨드레드. 이거 각 대박이다. Nice. Ward 박아놓기를 잘했다. 제발 플래시. 아, 플래시 있네? 아, 깝이다. 어? 그거. 오, shit.
제압되었습니다.
아, 플래시가 있었네. 없었으면 살았는데. 킨드 no flash. 아, 이거 설계된 싸움이었는데 죽네. 킨드레드가 좀 세네. 깝이다. <clears throat> 도벽으로 오백 원 벌었어. 기분 나쁜데 이거?
신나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mid. Top 미아. 괜찮나 저거?
되었습니다.
나이스. 와, 대포 또 못 먹을 뻔했다 방금. 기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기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용기를 주십시오. 이 top에 누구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우리 팀 이길 수 있게 기도하겠습니다.
인내심이 바로 세상의 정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킨드레드 top이다.
우리 빨라져. 내가 이 생각을 떠날 거다.
죽어라. 나이스! 잘 가라. 카밀이 이거 나올 텐데. 헐, 오바 오바 오바. 십오바 십오바. 카밀 로텔. 카밀 로텔 한번 쳐주고.
참을성 없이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나 궁 돌리고 싸워야 될 것 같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궁 없으니까 좀 아프네.
더블 킬.
꼴려면 먹으러 갔다. Nice bottom. Bottom 정글 아주 좋아. 잘해 우리 팀. 와, 도벽 육백 원, 육백사십 원 먹었어. 기분 너무 나쁜데 이거? 어? 돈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저게 채굴되네. 기분 나쁘네. 킨드레드가 좀 세긴 하네. 육 대 쓰긴 해도 사 킬이나 먹어서. 근데 앨리스가 더 세네. 앨리스 팔 킬 실화인가?
피가 넘치는군.
아, 이거 킨드레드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뒤에 뭐 있어요. 근데 bottom 싸우니까 나는 싸우지 말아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래쪽에서 이득 보고 있으니까 top은 사리고 절대 죽지 않는 방향으로.
나서스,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거야?
Top은 무조건 살입니다. 카멜이. Hi 카멜.
날
와, 앨리스 딜 뭐냐? 졸라 세네.
도저히 막을 수
나이스 mid까지 아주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킨드레드 mid에 있고.
더블 킬.
나이스 게임 터졌죠? 오케이, 아주 좋아. 에이, 전판 꽁패했는데 당연히 이겨야지. 오케이, 썰에 지제. 아싸, 버스 탔다. 기도 메타가 너무 성공했어. 아주 좋아.
Used to be the one I talk to when I'm sad. Can't you see now tainted love is all we have? Our issues run so deep.